유튜브에서는 무조건 좋다고 하겠지만 저는 욕먹을 각오하고 <laughs> 이렇게 <laughs> 영상을 그냥 찍는 건데, 요 네 가지를 다 충족하는 저렴한 카본은 절대 없습니다. 불가능하다. 없습니다. 그건 제가 단언할 수 있다. 파송송 계란탁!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지금 제가 좀 바쁜 일을 잠깐 정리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방금 이 또 저의 소중한 또 구독자이자 우리 클럽의 회원께서 스마트 로라가 이제 할인 행사가 끝나서 가격이 이제 인터넷에 있는 가격보다 제가 더 비쌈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물건을 사주시는 이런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일반적으로는 그래 좀 감사한 상황이 있어가지고 따뜻해졌다 마음이. 그래서 아, 이거 또 인터넷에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또 사주셨습니까 하니까 도움을 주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하, 나 그렇게 불쌍해 보이나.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마음이 전해져서 따뜻했다. 그래서 좋았고, 자, 오늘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우리 소중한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릴 말씀이 있다라는 겁니다. 민감한 얘기입니다. 요 근래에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제 브랜드를 많이 취급하니까 상담을 하러 많이 오셔요. 오시는데 일단 나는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이러이러한 그 모델을 봤다. 딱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 쉽게 알 수 있는 그 중국산 최저가형 브랜드들 몇 개가 있죠. 그 브랜드를 가지고 오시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모델들을 제가 많이 취급을 해보고 했으니까 수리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장님, 이게 어떤 이유로 이 모델 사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예, 예를 들어서 난 100만 원 정도에서 이렇게 다 갖춰진 걸 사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제가 평소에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 제가 이 영상에서 가볍게 말씀드리면, 자전거가 이 정도 금액에 이렇게 다 갖춰져 있는 제품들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정상적인 부품군으로 구성이 된다면 불가능한 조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여러분들 뭐 흔히 막 다 거품이다, 자전거는 거품이다, 뭐 7km, 8km밖에 안 되는 게 뭐 100km가 넘는 오토바이보다도 훨씬 비싸고, 오토바이는 ABS, 미션, 엔진 다 들어있는데 막 너무 비싸고 지금 다 거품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간혹 계신단 말이에요, 여전히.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이 자리를 빌어서 가볍게 말씀드리면, 팩트를 기반으로 자전거 역사는 200년이 넘죠. 200년이 넘고 수많은 경쟁사들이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 지금까지 성장해 왔어요.
뭐 브랜드가 뭐 한두 개여야 뭐 담합을 해서 가격을 거품을 끼워서 뭐 팔고 하겠죠. 모든 세상에 이제 모든 이제 시장 경제라는 게 <clears throat> 자리를 잡잖아요. 이건 뭐 누가 컨트롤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모든 게 정리가 된다. <clears throat> 자전거 시장은 뭐 오토바이나 자동차 이런 것들과 다르게 좀 특수성이 있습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는 종류가 또 너무나 많고 장르가 많고 그 속에서 디테일하게 사이즈가 또 고급 자전거로 가게 되면 다양합니다. 뭐 44, 46, 48, 50, 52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너무나 다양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뭐 몰드, 그리고 다 하고 나서는 데칼, 칠 이런 것들이 모두 수작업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몰드 뜨는 거 이런 것들 하고 카본은 그냥 푹푹 찍는 게 아니고 레이어드를 적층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다 사람 손으로 해야 됩니다. 다 사람 손으로 해야 된다라는 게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또 요건이 될 수 있고, 제가 지금 가격 <laughs> 비싸진다고 하는 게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 장사하니까 가격 비싸니까 인정하고 사라 비싼 거 이렇게 홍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이거 비싸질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또 다른 문제가 엄청나게 가볍게 만들면서 거기에는 강성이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가벼우면서 강성을 만들어내는 게 기술이거든요. 이게 이따가 또 얘기하겠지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엄청 가벼워야 되고 강성을 만들어야 된다. 지금 카본 자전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것이 탄성을 지니면서 반발력을, 우리 카본이 탄성이 있다는 얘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무조건 다 탄성이 있고 쫙쫙쫙 밀어내는 그런 힘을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레이어드에 대한 과학이 접목이 안 되면 그런 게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만들어진 카본 프레임은 비싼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각각의 부품들의 파츠들도 엄청나게 비싸죠. 뭐 솔직히 뭐 사실 스램이든 시마노든 아주 핵심 부품들은 엄청나게 비쌉니다. 구동계만 뭐 500만, 600만 원씩 해버리니까. 그러면 이게 말이 되냐. 고가 해봐야 뭐 2, 3km 남짓 하는 부품들이 여러분 무게로 이걸 <laughs> 평가한다는 건 사실은 좀 말이 안 되는 거고, 아까 얘기했듯이 얘들은 목적이 엄청나게 가벼워야 됩니다. 엄청나게 할 수 있는 한 가벼워야 되면서 최대한 강해야 되고, 강하면서도 오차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부품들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이제 미션인 거예요, 얘들은. 그래서 자전거는 엄청나게 경량이어야 되고, 반도체 이런 것들만 초하이테크가 아니에요. 요 초정밀 기술로 집약되어 있는 이런 자전거 부품이나 자전거 카본 레이어드의 적층에 대한 과학 이런 것들이 엄청난 하이테크, 초하이테크의 집약체입니다. 그러면서도 가벼워야 되고, 그러면서도 그 1000와트, 2000와트를 견뎌낼 수 있는 강성이 나와야 되고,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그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생활차를 보는 거는 사실 뭐 그냥 알루미늄이나 스틸로 해서 막 뭐 무게나 강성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기본기에만 그냥 만들어서 타는 거니까 싸게 나오죠. 대량으로 찍고 사이징도 없으니까. 얘들은 고급 자전거 시장은 다릅니다. 근데 중국 자전거는 왜 저렴하냐 했을 때 일단 메인 브랜드들의 이제 자전거들이 이제 어느 정도 거래를 하고 나서 퇴역한 몰드가 있어요. 퇴역한 몰드가 이제 중국이나 이런 그 생산 기지가 있는 나라에는 엄청나게 많이 뒤로 뒤로 유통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쇼핑하듯이 막 찍어낼 수 있는 시스템이 돼 있다. 그래서 가격이 뭐 100만 원인데 카본 프레임에 일체형 핸들바에 뭐 12단 유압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뭐 이러한 구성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부품들이 옳은 게 들어가 있냐 했을 때 어느 하나 부품 하나가 옳은 제대로 성능을 내는 부품은 없습니다. 뭐 100만 원, 200만 원의 완차에 들어가 있는 카본 프레임 이런 것들이 성능이 좋을 수가 없다. 탔을 때 저는 이제 지금까지 수천 대의 자전거를 필드 테스트도 해보고 판매를 하면서 축적된 노하우를 얘기하자면, 저렴한 카본 자전거는 무릅니다. 일단 성질이 물러. 그게 아니면은 무겁던가. 카본에서 기대하는 거는 가벼움과 경량과 그러면서도 강성이 나와줘야 되고 탄탄한 반발력이 나와줘야 된다. 내구성이 있어야 되고, 요 네 가지를 다 충족하는 저렴한 카본은 절대 없습니다. 불가능하다. 없습니다. 그건 제가 단언할 수 있다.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찍냐 하면 이것을 알고 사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싸지만 단점에 대해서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200만 원, 300만 원 이하의 카본 프레임들은 그 성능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게 차이가 없다, 뭐 이만큼 좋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광고의 영역이지 팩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지 않겠나 조심스럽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마케팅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이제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제가 이 물건을 파는 데 있어 가지고 이건 뭐 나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요. 그냥 다 좋다 그래요. 그리고 진짜 무책임하게 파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전문가한테 이렇게 물어보고 사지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 그런 마음 없이 필터 없이 흡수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구매로 이어지고, 그리고 피해를 본다. 어떤 피해를 보냐? 구동계가 이제 지금은 구동계 얘기입니다. 구동계가 우리가 스램, 시마노 보통 양대 산맥이라고 하고, 물론 캄파놀로도 있긴 하죠. 이렇게 보고 있는데 12단 유압 브레이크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자전거, 정상적인 자전거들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봐도 100만 원 후반이고, 카본으로 본다면 200만 원 후반, 300만 원대가 정상적인 가격 형성입니다. 근데 그보다 훨씬 저렴한 중국 부품이 들어갔다 했을 때는 저한테 AS가 많이 들어온단 말이죠. 아주 진짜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레바가 브레이크 중간에 터져버리는 현상이 고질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매우 주의하셔야 되고, 수리를 할 수 있냐 했을 때 또 같은 브랜드 제품을 공수해서 놓더라도 또 같은 위험 리스크가 있고, 시마노 걸로 그러면 대체를 하자. 지금 뭐 뒷드레일러하고는 시마노 들어가 있는데 핵심 부품인 쉬프트하고 캘리퍼가 핵심 부품이거든요. 요것만 해도 105 같은 경우는 90만 원이에요. 근데 요걸 사자니 자전거 값이야 거의. 그러니까는 이도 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돈 들여서 수리도 못하겠고 수리 안 하자니 위험하고. 물론 이게 그런 산업이 있어요. 그런 산업이 있으니까 자전거 뭐 저변 확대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있습니다. 물론 예쁜 자전거로 사람들이 저변 확대가 되고 하면 좋지 않냐? 맞습니다. 맞는데 그래도 알고 살아. 그래도 알고 살아. 부품들이 기대를 하지 마라. 기대를 하지 말고 구동계도 쓰다가 보면 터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그냥 인정을 해라 라는 거예요. 반값이면은 반값 정도의 값을 한다는 걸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그만큼의 기대를 하시면 안 된다. 그러면 지금 강철바디 너는 뭘 추천을 하고 싶냐 했을 때는 저는 그 돈 값어치에 걸맞는 걸 사면 돼요. 이 시장 경제 속에서 일반적인 보편적인 뭐 스페셜, 캐논데일, 트렉, 자이언트, 메리다 모든 브랜드들이 담합을 해가지고 가격을 형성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가격이 제대로 된 부품들은 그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뭐 그 제품들이 일반적인 메이저 브랜드를 무조건 사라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대로 만들어진 부품이 들어간 걸 사는 게 좋다. 특히 구동계. 부모님들이나 혹은 성인들 입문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없이 타려면 시마노가 좋습니다. 요거는 뭐 가격이 좀 비싸도 시마노가 낫다. 12단 타고 싶으면은 알루미늄 그냥 한 100만 원 후반 정도 되는 걸 옳은 걸 사든지, 저렴한 카본보다 알루미늄이 낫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그런 게 뭐냐 하면 진짜 탔을 때 모래사장을 이렇게 타는 듯한 느낌이, 과하게 표현하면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주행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 카본 휠도 마찬가지야. 너무 기준 이하는 모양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성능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어느 정도 그 등급 이상은 되는 게 낫다. 자전거의 본연의 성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가격이 막 저렴한데 카본 휠 꽂고 뭐 카본 핸들바 꽂고 카본 프레임에 막 구동계 막 중국산 막 들어가가 좋다 좋다 홍보하는 게, 이 가성비라는 게 가격이 싸고 성능이 좋아야 가성비지. 근데 그 성능을 몰라 그분들은. 왜냐하면 초보자들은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이 없거든요. 그냥 자전거가 이래 원래 잘 안 나가는구나 하면서 디자인 예쁘니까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문하실 때 너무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자전거를 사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그 어느 정도 그 가치에 어느 정도는 맞는 그런 브랜드의 자전거를 사시면 즐거운 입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또 말씀 못 드린 여러 가지 또 더 내용들도 있어요. 사실은 더 치명적인 부분들, 여기서는 말씀 못 드리는 그런 부분들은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진짜 담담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성심을 다해서 보답하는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